오늘 등판 전에 저희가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동안 조금 좀 어려움이 있어서 어, 그동안 조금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거였을까요?
어, 저 역시도 어, 준비를 좀 많이 하려고 했고 앞전 경기들을 봤을 때 조금 뭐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피칭이 있었음에도 맞아나가는 타구들이 많았었고 또 그게 아닐 때는 볼넷이 더러 있었던 경우가 많았었던 것 같은데 뭐 왜 그랬을까 그걸 곰곰이 생각을 또 많이 해보고 했을 때 이제 직구 타이밍에 뭐 슬라이더 같은 구종이 조금 더 타자 타이밍에 걸릴 수 있지 않았을까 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 강남 형이랑 경기 전에 조금 여러 가지 구종을 좀 더 다양하게 섞어서 가는 건 어떨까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이 오늘 좀 주요하게 잘 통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며칠 동안 이 궁금했었던 걸 한 방에 그냥 풀어주셔가지고 <laughs> 제가 이제는 기분 좋은 그런 말씀만 좀 여쭤보고 싶은데, 박세웅 선수 오늘 피칭할 때 마운드에서 좀 어떤 느낌의 이 손 감각이 좀 다른 그런 것들이 있었나요?
음.
어, 평소 때보다 일단은 손이 그 제가 공을 놓는 포인트에 잘 나오는 느낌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지난번 이번 경기를 준비하면서 어, 피칭 했을 때 하체 쪽 느낌을 조금 다르게 해봤는데 그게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이게 뭐 박세웅 선수는 아주 디테일하게 이 투구 폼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면서 이 투구를 하셨겠지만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스트라이크가 굉장히 좀 많아가지고 편하게 박세웅 선수를 지켜볼 수 있었거든요.
음.
오늘 이 본인이 플레이하는 거에 대해서 좀 느낌들이 어떠셨는지 이런 것도 좀 얘기해 주세요.
일단은 일단 스트라이크를 좀 많이 던지려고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려고 준비했던 게 또 주요하게 잘 통했던 것 같고 어, 키움 타자들의 또 베테랑 선수들도 있지만 또 어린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유리한 카운트 이후에 또 변화구 공략을 했을 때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뒤에 따라올 수 있지 않았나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어, 말씀하신 대로 오늘 저 시즌 스트라이크 비율이 육십, 에, 시즌 스트라이크 비율이 육십삼 점 이 퍼센트인데 오늘은 육십구 점 오 퍼센트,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스트라이크 적중률이 높았어요.
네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도 변화구 같은 경우도 크게 벗어난 공 없이 볼이 되더라도 존 주변에서 볼이 되고 직구 같은 경우에 제가 원하는 코스에 대부분 잘 제구가 돼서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이 후반기 첫 경기를 이 지켜보면서 팬들께서 초반, 전반기 초반에 박세웅을 떠올렸을 것 같습니다. 향후 이 후반기를 임하는 이 박세웅 선수의 이 생각과 이 팬들에게 한마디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후반기 시작을 했고 이제 오늘 한 경기 잘 던졌다고 해서 들뜨는 것보다 오늘 한 경기를 계기로 또 좋은 모습 찾을 수 있도록 준비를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또 하나 기록을 오늘 달성을 했는데 육 년 연속 지금, 어, 세 자릿수 탈삼진, 그리고 육 년 연속 백 이닝을 달성을 했는데 특히, 어, 백 탈삼진은 에, 송승준, 장원준, 롯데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어요. 어떤 의미일까요, 본인에게는?
어, 선발 투수로서 항상 생각하는 게 어, 꾸준하게 마운드에 올라가서 던지는 거, 항상 마운드에서 오랜 이닝을 던지는 게 제가 선발 투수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앞전 선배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거에 어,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올해가 끝이 아닌 앞으로 야구를 그만두는 시즌까지 그 기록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롯데 레전드로 남아주시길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세웅 선수는 승리 그리고 오늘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까지 기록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